누구야?
저예요.
나가봐.
예.
이번 일 차 과제 긴 거 축하해요. 회사를 경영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누가 이기든 다 샤인의 발전을 위한 거니까.
그런가요? 축하 감사합니다.
근데 무슨 일로?
제 친어머니를 아세요? 부사장님, 제 친어머니를 아시냐고요?
내가 윤솔 씨의 친어머니를 안다고 왜 그렇게 생각하지?
그럼 혹시 제 친아버지는요?
글쎄, 잘 모르겠는데. 도대체 그런 질문을 왜 나한테 하는 거지?
누가 강치한 부사장님이 우리 친부모님과 아주 잘하는 사이라고 얘기해줘서요.
글쎄, 무슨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네. 내가 윤솔 씨의 친부모를 어떻게 알겠어? 그런 헛소리를 누가 하는 거야?
죄송합니다. 제가 헛소리를 듣고 와서 바쁘신 분 시간을 뺏었네요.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.
오 실장 좀 들어와. 나정임 이게 제정신이 든 건가?
부르셨습니까?
나정임 상태 계속 체크하고 있지?
예, 활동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는데 기억은 아직입니다.
확실해?
예, 지난주에도 확인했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정임 이게 지금 나한테 장난을 치고 있어. 내가 직접 가서 확인해 볼 거야.
분명히 알고 있는 표정이었어. 근데 왜 저렇게 당황해하면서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지? 국가 기밀도 아니고. 네, 팀장님.